자, 포스코엠텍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포스코엠텍 관련해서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포스코엠텍이 고점을 달성하고 나서 계단식 하락이 나온 이후로 다시금 계단식 상승이 들어와주고 있는데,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절대형 구간 잠깐 반등 나왔다고 매도 진행하지 마시고 무조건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 영상 중간중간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는 작년에 굉장히 강한 상승세가 들어와 줬었죠. 그 당시에 이제 리튬 관련으로 해가지고 후속주로 엄청난 상승세까지 좀 들어왔었고, 플러스로 포스코 그룹주라는 안에서도 시너지 효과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뭐 이차전지나 리튬 가격 하락세로 인해서 엄청난 하락세가 또 나왔었고, 다시금 바닥을 잡고 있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있죠. 자, 일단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가 최근에 또다시 강세 흐름들이 시현이 되는 부분들은 포스코 그룹이 이번에 반도체용 고순도 희귀가스 사업 확장에 나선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에 따른 수혜를 포스코엠텍이 받을 것으로 지금 계속해서 주가가 수급이 몰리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는 중국의 중타이 크라이오제닉 테크놀로지랑 고순도 희귀가스 생산을 위해서 합작 공장 설립을 나선다고 계약을 체결을 했죠. 그래서 중타이 같은 경우가 희귀가스 생산 설비랑 그리고 공기분리 장치 등 가스 분야에 특화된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는 엔지니어링 전문 기업입니다. 그래서 포스코홀딩스가 반도체용 고순도 희귀가스를 국산화를 해서 공급망 안정화에 기여를 한다라는 계획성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부분들이고요. 자, 거기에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 기존에 하고 있는 사업이 알루미늄 탈산제, 그러니까 제강 공정에서 과포화된 산소를 제거할 목적으로 사용되는 부원료 부분들에 있어서 철강 포장업 같은 경우가 열연, 그리고 냉연 등의 공장에서 생산되는 코일을 포장하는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일전에서도 포스코엠텍이 포스코랑 천팔백삼십육억 원 이상의 규모의 이천이십삼 년 포항과 광양제철소 제품 포장 외주 작업의 계약까지도 체결을 했다라는 공시가 전해졌었죠. 자, 그러면서 지금 희귀가스 쪽에 대한 신규 공장을 설립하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오히려 포스코엠텍 쪽의 수혜가 번번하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시기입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엠텍을 가지고 있으신 주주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고, 저 역시도 하나의 주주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직접 이 포스코엠텍이 결국 위로 엄청난 상승세가 들어와 주려면은 개별 재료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제가 직접 주담에게 전화통화를 해서 혹시라도 이천이십사 년 아이알 보고서나 아니면 일 분기 재료 일정 나와 있는 거 있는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그랬더니 옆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사 년 포스코엠텍의 아이알과 투자보고서 파일을 전달받았어요. 자, 모 증권사에서 이미 결제까지 깔끔하게 떨어진 상황이었고, 이 안에는 포스코엠텍 관련한 기업 개요 부분들 이야기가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는 앞서 말씀해드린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재료 일정 부분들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이번에 포스코홀딩스가 공장 합작법인을 설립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포스코엠텍이 받을 수 있는 수혜 부분들 이야기 들어가 있고, 네 번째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실적 추이 부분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각 증권사별로 목표 추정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적어도 내가 포스코엠텍 주주면은 이거 다섯 가지는 여러분들 필수로 알고 계셔야 주가가 떨어지든 올라가는 선별적인 대응을 통해서 수익도 큰 폭으로 실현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투자 보고서 파일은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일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해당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체크를 통해서 아이알 보고서를 그대로 답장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내가 포스코엠텍 주주면 이거 여러분들 필수로 한 번쯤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자, 이제 일월 첫 주도 반절이 넘게 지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는 여러분들이 작년하고 다르게 정말로 투자 전략을 올해는 명확하게 잡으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작년보다 더 안정적인 수익을 더 많이 여러분들이 쌓아 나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거기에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 도움을 드리려는 부분들은 제가 현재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당일 급등 수익 검색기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체적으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옆에 보시면 제 개인 텔레그램방 채널이고요. 이 안에 제가 총 다섯 가지의 교육 자료들을 올려놨습니다. 첫 번째가 지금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를 위에 올려놨고, 밑에 네 개는 여러분들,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알기 쉽게 볼 수 있는 교육 자료를 제가 올려놨기 때문에 이것도 여러분들 보시면 충분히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은 총 다섯 종목이에요. 중앙에너비스부터 한국유전까지. 자, 그래서 보통 보시면은 해운주들, 석유주들이 좀 많이 포착이 되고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이미 상한가 딱 두 종목이 나온 상황이고, 나머지 세 종목은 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세가 들어와 주고 있는 부분들이에요. 자, 그래서 해당 종목들, 해당 검색기에는 이십 퍼센트 넘는 구간에서 포착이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자, 제 검색기의 장 초반부터 오 퍼센트권에서 종목들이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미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온다고 제가 자부를 드리고, 더 쉽게 말씀해드리면 제 검색기에 만약에 열 종목이 포착이 된다. 그럼 여러분들이 열 종목을 동일 비중으로 전부 다 매수를 진행했어도 아무리 못해도 아홉 종목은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나는 뭐 검색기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제가 그대로 수식값 다 넣은 것을 그냥 파일 올려놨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그 파일만 다운 받으셔가지고요, 에이치티에스든 엠티에스든 어디든 호환 가능하니까 그거는 꼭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제 검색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 것뿐이지 여러분들이 해당 검색기를 가지고 아는 지인한테든 배포를 한다든지 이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이 점만 여러분들이 꼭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해당 검색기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답변 그리고 안내까지 도와드릴 테니까 그 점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 주가 추이들을 좀 보게 되면은, 자, 계단식 상승이 들어와줬었던 부분들 여기와 또 이 라인, 그리고 최근에 상승이 들어와주고 있는 현재 라인들 총 세 곳을 보게 되면 거래 대금들이 주가가 위로 올라갈 때마다 터지면서 위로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들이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오히려 주가가 조정이 나오는 이런 구간들은 보시면 대금들이 아래로 이렇게 축소되는 현상들이 눈으로 확인이 되시죠. 자, 결국 주가가 조정이 나올 때 거래 대금들도 줄었다라는 것은 시장에서 포스코엠텍을 파는 매도세가 그렇게 크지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규모 자본으로만 매수 매도 공방이 이어지면서 주가가 단순히 그냥 변동성을 부여를 하면서 그에 따른 플러스로 개인 투자자분들이 투매 물량들이 가중화가 됐던 부분들이죠. 그걸 그냥 바닥에서 큰 손들의 물량을 그냥 매수세로 받쳐주지 않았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주가가 더 강하게 빠지던 부분이 돼서 그리고 자, 그러다가 그렇게 나오는 개인 투자자분들까지 물량을 가지고 그대로 추가적인 매집을 이런 데서 계속 이어왔던 흔적들이 계속 발견이 되고 있죠. 자, 그와 관련해서 여기 보시면 연두색 불기둥이 강하게 들어와 있는 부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게 이제 매집 구간을 확인해주는 지표인데 해당 지표가 들어왔다라는 것이 일단은 백 퍼센트 세력들이 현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나 큰손들이나 어차피 매수를 진행하는 이유는 동일하죠. 수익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여전히 시, 물량이 나가지가 않았다라는 것은 포스코엠텍을 시세를 충분히 낼 수 있는 가능성 여부가 여전히 열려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자, 차트를 좀 길게 보셔서 아래쪽에 세력 진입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은 포스코엠텍에 담겨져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보는 구간들을 나타냅니다. 자, 그러면 여전히 여러분들이 한눈으로만 놓고 보셔도 매집 물량이 월등히 크다는 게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시죠. 결국 최근에 들어왔던 이 매집 물량도 그렇고 앞전에 들어왔던 매집 물량도 그렇고 이 물량들이 전부 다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시세가 위로 분출이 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최근 신고가 라인이었던 사만 칠천 원대가 오십이 주 신고가 라인이 절대 아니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새로운 신고가를 올해 분명히 써 내려간다는 소리가 되는 거고, 그렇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최근 뭐 고점에서 진입을 해서 지금 물려있다고 하셔도 결과론적으로 놓고 보면 전부 다 수익 실현하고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결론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건 세력 포착 신호가 뜨는 이런 자리, 이런 화살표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게 왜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필요하고 이게 그 효과가 얼마나 큰, 그리고 이제는 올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들이 필요한지, 이와 관련해서 제가 짧게 일 분 정도 한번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이천이십삼 년에 이 에이치비엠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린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잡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열 명 중에서 아홉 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이천이십삼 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대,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세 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비엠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십삼만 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엠, 자, 퓨처엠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비엠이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자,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세 번 넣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삼 년에 했던 실수를 백 퍼센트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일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체크를 통해서요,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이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 기회에 들어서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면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결국 해당 화살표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이 옆에 보시는 것처럼요, 십이월도 깔끔하게 네 종목 수익을 챙겼고 일월도 태영건설을 가지고 확실하게 한 종목 수익을 챙겼습니다. 자, 그 개별적으로도 여러분들이 포착을 해서 수익을 더 가지고 가실 수도 있는 부분들이고, 일월도 마찬가지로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 도와드리고 있고요. 무료로 텔레그램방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죠. 확실한 지표와 당일급등 검색기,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큰 의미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포스코 엠텍을 비롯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들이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이었고, 특히 또 내가 맨날 매수만 하면은 손실을 보는 폭들도 다들 크셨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은요, 분명한 거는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 필수로 잡을 줄 알아야겠죠. 특히 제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 즉 매집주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보통 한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 해당 매집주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한 이 개월 가까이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세력들의 물량부터 시작으로 자사주 물량들, 동호회들의 물량들, 매집 기간부터 전부 다 분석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 <clears throat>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일단 반도체와 에이아이 두 개의 모멘텀이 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집 기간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적으로 사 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중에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 번째는 최근 자사주에 대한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목표 수익률을 올해 상반기까지 아마 약 한 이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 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이백 퍼센트 정도 딱 먹고 나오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와 에이아이 두 개의 테마를 제가 확인을 했고 모멘텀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매집까지 확실하게 확인을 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굉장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이슈들 간간히 많이 보실 겁니다. 뭐 그만큼 반도체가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피크아웃이다, 그런 우려감 때문에 더 이상 주가 큰 폭으로 올라가기 힘들다, 이런 이슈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특히 또 에이아이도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미 지금 굉장히 산업군 자체는 성장성이 명확하지만 이게 너무 시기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리는데 그게 만약 이천이십사 년에 갈까? 이런 의문점 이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딱 말씀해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투자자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절대 농락 당하면은 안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상반기와 하반기는 수급 순환매가 돌 것은 현재 반도체와 에이아이입니다. 이 두 개의 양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반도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쌍두마차를 타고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수급적인 부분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폭풍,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거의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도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외국인 기관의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집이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이게 출발을 할 신호라는 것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역대급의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의 뉴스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땡땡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해당 기업은, 그리고 대주주, 자사주, 대량 매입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는지, 이런 특징적인 뉴스들 제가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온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대형 호재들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만큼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임방을 했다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백 퍼센트에서 크면 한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지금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차트에 많이 보이는 게 이거였죠. 연두색 불기둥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 화살표 신호들, 세력 진입 여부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백오십조 원의 거래대금들이 포착이 됐고요. 또 여기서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가, 동호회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을 하기 전에 십오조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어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꽤 긴 사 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상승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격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가격적인 전략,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매집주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날아가기 전에 미리 지금부터 매수 무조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